이번 주에 주일학교 우리 VBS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수고해 주셨고 저도 매일 그 VBS에 참석하면서 많은 분들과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막상 이제 저희 아이들을 주일학교에 데리고 와보니까 한 가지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애들이 저희는 버팔로에 살지만 버팔로에서도 락폴트라고 하는 조금 외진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한 학교가 있는데요. 아이가 다니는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 아시안이 제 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좀 미국적인 동네고 거기에서 자라다 보니까 잘 적응할 수는 있을까? 또 선생님들한테 버릇없게 하면 어떻게 하나. 가장 목사로서 좀 긴장이 되는 거예요. 저도 잘해야겠지만 제 아이들이 아직 어리지만 그래도 예의가 바르고 착하고 교우관계도 좋고 그런 말을 들었으면 너무 좋겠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좀 제가 긴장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걱정을 제 나름대로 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어린 아이들을 두고 있는 학부모님들은 그 미취학 연령 학부모님들, 아이들을 두고 있는 학부모님들은 그런 비슷한 생각을 할 것입니다. 우리 애가 어디 나가서 힘들어하면 어떡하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상한 소리 들으면 어떡하지? 그런 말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보통 중요한 네 가지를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치는데요. 인의예지. 좀 어려운 말입니다. 인의예지. 그 중에서 한 가지만 고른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고르겠습니까? 우리 애가 꼭 가졌으면 하는 그 한 가지. 인의예지. 저는 예를 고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는 지식인데 이것은 본인에게 참 좋은 것이지요. 인도 어떤 성품과 관련된 부분이라 본인에게 참 좋은 것이고요. 의가 이제 다른 사람과 조금 관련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는 철저하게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 아이가 꼭 한 가지를 잘 가졌으면 하는 그것은 바로 바른 예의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굉장히 예의 바른 집사님 한 분을 여러분한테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 집사님의 성함이 루디아입니다. 제가 집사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교회의 큰 일꾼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사라는 말 자체가 일꾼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첫날부터 사도 바울을 만나는 날부터 이분은 그 일꾼된 자격을 증명해내셨습니다.
루디아라는 이 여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과 루디아가 만나는 장면이 강가입니다. 그 사람들이 흔히 빨래를 하고 있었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옛날에 강에서 빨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날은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날 하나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사람이 빨래를 했다? 너무 억지지요. 더구나 이분은 자주장사로서 부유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데요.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닐 때 다른 교회가 지원해주는 물질은 많이 사양을 했습니다. 근데 빌립보 교회가 주는 것은 다 받았습니다. 그만큼 풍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풍족함이 어디서 나왔을까? 이 루디아 이분의 헌신이 많이 있었을 거라고 우리가 추측을 합니다. 또 다른 분들도 계셨겠지만요. 그만큼 이분의 경제적인 위치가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굳이 빨래방망이 들고 개울에서 이렇게 하지 않았어도 될 것 같아요. 사회적인 위치를 보면요. 그리고 빨래터에 바울이 찾아갔다는 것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성에 이미 수일을 유했는데 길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기도처를 찾으러 가는데 강가로 갔다는 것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토요일 날 새벽 기도 때 이 배경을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10명이 되지 않으면 회당을 구성할 수가 없었습니다. 유대인 남자 10명이 구성되지 않으면요. 소수의 사람들이 이럴 경우에는 어디서 모임을 했느냐? 강가에서, 좀 한적한 곳에서, 물이 있는 곳에서 정결 예식을 할 수 있게끔 강가에 모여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이 어디에 모여 있다? 한국에는 다 어디에 모여 있죠? 산에 다 모여 있습니다. 산기도 우리 많이 했죠? 아, 진짜 새벽기도, 산기도, 철야기도, 그죠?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죠? 저 고등학교 때 청년부들 따라다니면서 수요일 밤마다 산기도를 갔습니다. 저는 원래 해당이 안 되는 건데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수요일이면 야간 자율학습 땡땡이 치고 교회로 와서 이제 전도사님하고 우리 청년 20대 우리 형님 누나들하고 같이 산기도 갔다가 새벽 1시쯤 내려와서 집에 가면 2시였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이제 도서관 갔다 독서실 갔다가 온 줄 아셨죠. 저는 열심히 산독서실 가서 라면도 한 그릇 먹고 그런 내려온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어디서 기도했다? 강가에서 기도를 하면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외진 곳, 그런 물이 있어서 정결 예식을 해야 되니까요. 그러한 차원에서 본다면 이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 루디아, 또 다른 버전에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인 루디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공경하다, 이 섬긴다는 단어가 세보마이라고 제가 어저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세보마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절대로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 딱 한 번 성경에 나옵니다. 공경하는데 어떤 공경이냐면 찬탄이 나오는 겁니다. 찬탄. 우와! 막 감격스러운 거 있죠? 그 위험에 내가 좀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 있죠? 근데 이 움츠러든 대상이 뭐냐면 하나님이 아니고 큰 산, 커다란 어떤 바위, 왕, 어떤 인문학적인 어떤 미술품이라든지 어떤 그러한 것들, 사람이 만든 것이나 사물 중에서 압도되는 느낌. 와, 대단한데? 이 장관인데? 내가 너무 작아져. 우리 그랜드 캐년 가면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럴 때 쓰는 단어가 세보마이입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공경했는데 이 사람들의 수준으로는 세보마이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을 모르거든요. 그리고 본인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지금 유럽으로 와 있는 겁니다. 여기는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선교 여행 중이죠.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의 관습도 전혀 모릅니다. 근데 들은 거예요. 복음을 들은 거예요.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다 하더라. 근데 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격적으로 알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그냥 하늘과 땅을 지으셨다 하니까 거기에 그냥 감격만 한 그 상태이기 때문에 본문은 세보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원래 하나님을 공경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시 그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라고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할 때 두려운 이 마음은, 이 말은 포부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포부스의 동사형이 포베어인데요. 제가 말씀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빌립보서 2장 12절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많이 들은 말씀이죠. 이 두렵고 하는 이 단어가 포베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동사니까요. 그래서 포부스라고 하는 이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서 200회 이상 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봐서 두려움이 나오면 99.9%가 다 이 포베어나 포부스입니다. 근데 딱 한 번 이 루디아의 케이스에서는 세보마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데요. 언제 그 경외함이 생길까요?
지금 이 루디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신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 말은 동시에 나를 인정한 것입니다. 나를 인정할 때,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인정할 때 하나님을 내가 존경하게 되고 존중하게 되고 두렵게 여깁니다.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지 못하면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기중심적이라 내가 하나님 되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떨어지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 아이들은 저를 굉장히 존경합니다. 5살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제가 인상만 딱 쓰면 바로 눈물을 흘립니다. 제가 힘이 굉장히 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 4, 5년 지나면 애들이 저보다 더 클 것입니다. 제가 좀 작으니까요. 그리고 나면 우리 아빠가 별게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저는 더 늙을 것입니다. 제가 둘째 우리 아들을 40에 낳았거든요. 걔가 10살만 되면 저는 50입니다. 걔가 20살만 되면 저는 60이고요. 금방 저는 기력이 쇠할 것입니다. 사춘기를 지나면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자기들이 자아가 더 세지니까 부모가 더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본인들도 결혼하고 본인들 애를 낳아보면 그제서야 아버지가 다시 보이고 그제서야 엄마가 다시 보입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엄마와 아버지를 존중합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이 중학교 때는 중학교 2학년 정도 되면 최고의 지식인인 줄 압니다. 선생 말하는 게 우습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선생이 되어보면 나를 가르쳤던 선생님들이 얼마나 큰 사랑과 열정을 다해서 가르쳤는가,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가 평생 곱씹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 경외하게 되느냐? 내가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할 때 경외하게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몰라도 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사탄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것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사탄은 정반대로 결단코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죽는다고 선포했는데 사탄이 거짓말했어요. 근데 거짓말을 우리가 믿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을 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이 성전을 너무나 아름답게 건축해 놓으셨습니다. 제가 이번 기간에 얼마나 수고하시고 애쓰셨는지 그 과정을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지었지만 여러분이 이 건물보다 더 오래 사실 수 있습니까? 이 건물 적어도 200년 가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못 가도요. 저는 더 갈 거라고 봅니다. 200년, 300년 된 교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200년, 300년 사실 수 있습니까? 50년이나 지금부터 버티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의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건 제가 그냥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장례식이 여기서 펼쳐질 겁니다. 우리 어린 청년들이 여러분의 관을 메고 나갈 것입니다. 그날이 옵니다. 저도 그렇게 될 수가 있겠죠. 이 교회에서 될지. 만약 이 교회에서 되면 우리 청년들이 저를 또 관을 두고 나가겠죠. 여러분 장례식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금방 나에게 닥치는 일입니다. 내가 지어놨어도 나는 이것보다 더 오래 살지 못하는 존재가 바로 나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심 앞에 나의 너무나 짧은 그 인생을 깨달으면 그 경외함이, 일말의 경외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된 우리들은 사단이 결단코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런 말에 내가 만물의 영장이다 착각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만물의 영장이라는 것이 우리가 만물의 영장입니다. 근데 우리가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는 무엇입니까? 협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핸드폰 없이 빈몸으로 산속에 지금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산을 8시간 들어갔어요. 근데 핸드폰을 안 갖고 왔어요. 해가 졌습니다. 여러분, 만물의 영장입니까? 민물에 불과합니다. 곰은 어떻게 할 겁니까? 늑대는 어떻게 할 겁니까? 여우라도 나타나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근데 핸드폰이 있다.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연결시켜 주니까요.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서로 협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혼자를 떼어놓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건물보다 더 오래 버틸 에너지도 없습니다. 아담의 아들이 누구였죠? 성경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근데 하나가 죽지요. 집안이 풍비박산이 납니다. 그리고 낳은 아들이 누구죠? 세 명이 아니고 이름이 셋입니다. 그죠? 셋이라고 하는 사람을 낳았습니다. 제가 창세기 4장 26절에 보면요.
셋이라고 하는 아들이 이제 아들을 낳았는데 그때 에노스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게 뭐냐면 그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공적인 예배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아벨이 예배를 드리긴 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공적인 예배가 아니었어요. 그냥 본인들의 개인적인 예배였어요. 근데 셋 다음에 에노스가 나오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공적인 예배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근데 이 에노스, 영어로는 에노스고 히브리어는 에노시라고 합니다. 에노시가 무슨 뜻인지 압니까? 사람이란 말입니다. 목사님, 그러면 아담도 사람이라는 뜻 아닙니까? 아담? 아담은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아담은 원래는 이제 아담이라고 하는 그 단어 자체가 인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인류라는 뜻이 있고요. 사람이라는 말은 에노스입니다. 근데 이 인류와 사람의 차이가 뭡니까? 아담과 에노스의 차이가 뭡니까? 아담은 원래 창조될 때 죽음이 없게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죽지만, 불순종하면 죽지만, 그렇지 않으면 영생하는 존재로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자손들이 깨달아 보니까 우리가 더 이상 아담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철저하게 에노스인 겁니다. 그걸 깨닫고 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겁니다. 이 내용을 굉장히 잘 정리해 놓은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쓰신 그 인간의 일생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신학을 마치고 2004년도에 한국을 갈 때 그 책을 누가 선물해줘서 비행기 안에서 읽었는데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국에 가서 제가 서울의 어떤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할 전도사로 와달라는 부탁이 있었는데 제가 그 분을 좋아해서 그분 교회에 가서 성가대를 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 교회 가서 이제 그분이 또 제 주례도 봐주셨고요. 그래서 참 많이 배웠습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인간의 일생이라고 하는 너무나 너무나 잘 정리를 해놓으셨습니다. 내가 에노스인 거를 깨달을 때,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호흡이 그 코끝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코 막으면 우리 죽어버리잖아요. 입 닫으면 죽어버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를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른 거 다 몰라도 그 한 가지만은 가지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 한 가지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아담이 범죄했을 때요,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두 가지 표현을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 흙이라는 표현과 돌아간다는 표현입니다. 흙으로 가라, 이것이 아닙니다. 돌아가라는 겁니다. For dust you are, to dust you will return. 돌아가라는 겁니다. 땅은 아다마라고 하는데요. 히브리어로. 흙은 아파르라고 합니다. 이 아파르라고 하는 단어는 티끌이나 먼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원재료는 땅이지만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먼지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우리의 것도 원재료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우리 안에 생기, 영혼, 그것도 하나님한테 온 것입니다. 애시당초 내게 원래 없는데 뼛속까지 영혼까지 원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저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내가 어겨버리면 나는 먼지로 돌아갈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명령하시면 먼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가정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면 먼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국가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면 먼지처럼 고대 유적으로 사라집니다. 얼마나 많은 고대 유적들 생기 없이 먼지 풀풀 날리고 있습니까? 귀한 유적이지만 그 안에 사람 살라고 하면 살 수 있습니까? 사람 살 수 없는 곳 되어버렸습니다. 왕국도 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으면 그것 역시 아무리 웅장하고 아무리 거대했어도 먼지로 사라져버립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도 하나님의 말씀 없으면, 그 말씀 경외함이 없으면 나도 먼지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왜 드립니까? 자기 개발하려고요? 한국 분들 좀 만나서 교제하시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의 자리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또 한 주를 나아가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를 다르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내 자리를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한 주 살아가는 그 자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매주 매주마다 그 자리를 확인해 나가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서로 잘 감당하기 위해서 연합하고 서로 돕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의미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앞에 제가 소개해드린 이 루디아라고 하는 이 집사님, 그 공경하는 마음 그 한 가지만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사도 바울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이 유럽 대륙에서 첫 번째로 예수 믿은 여인입니다. 하나님이 그 영광을 남자한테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 영광을 잘 배운 사람들한테 주지도 않았습니다. 장사하는 여인한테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제대로 공경하는 마음도 아닌데 그 공경하는 마음 한 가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 아무리 어렵고 힘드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그 마음 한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 같은 사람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사도 바울 같은 사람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도 그것을 뚫어낼 만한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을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인생을 인도해 줄 영적인 멘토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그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깨닫는 겁니다. 루디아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불완전한 공경하는 그 마음 하나, 세보마이라고 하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섰을 뿐인데 하나님이 그 여인을 통해서 유럽 최초의 초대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울은 복음 전하고 또 떠나요. 교회는 사실은 루디아와 그 가족, 그 지역의 사람들이 세운 것입니다. 나중에 계시록을 우리가 공부할 때가 오겠죠. 거기 보시면 빌립보 교회는 칭찬만 받습니다. 딱 한 가지 어떤 이슈를 언급을 하는데요. 제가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굉장히 많은 칭찬을 받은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그 영광이 루디아한테. 루디아 남편이 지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주석을 다 뒤져보려고 합니다. 남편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 주석가들은 성경 한 권을 10년, 20년씩 파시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 추적 60분 막 그런 수준이거든요. 찾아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찾아봐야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 루디아를 우리에게 자랑스럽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루디아처럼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간절한 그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꼭 확인해 주시고 그 마음 위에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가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예의 바른 것도 좋지만 하나님 앞에 예의 바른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십시오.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실까요? 제가 반주를 부탁드리겠습니다.